안녕하십니까. 예수님의 제자훈련. 오늘은 제십오 강 사차원의 영성의 네 번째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이 강의는 사차원의 영성 조용기 목사님의 책을 중심으로 강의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지요. 말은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그 말은 사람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용기를 줄 수도 있고 또 마음에 좌절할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을 줄 수도 있죠. 우리는 어려서부터 수많은 말을 듣고 살아갑니다. 긍정적인 말은 그 말을 듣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하고 또 부정적이고 상처를 주는 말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은 일평생 고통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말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혀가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 힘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게도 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육 절로 팔 절에 보니까 혀는 곧 불이요 불의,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않아야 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훈련되지 않은 혀, 훈련되지 않은 말이 얼마나 사람들에게 큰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말을 긍정적으로 하고 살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천구 년도에 한글날 엠비씨 방송에서 한 실험을 했었습니다. 두 병을 준비해 놓고 한 병에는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계속 들려줘요. 또 다른 말에는 짜증나 뭐 이런 말, 부정적인 말을 계속 들려줍니다. 그래서 몇 주 후에 계속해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계속 들려준 말, 이 병과 또 짜증나, 뭐 못 살겠어 이런 부정적인 말을 계속 들려준 두 말의 병을 비교해 보니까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말을 들려준 병에는 하얀 효모가 피었고 짜증나라는 말에는 그 병에는 흉측하게 시꺼먼 곰팡이가 피어 있었다는 거예요. 참 재미있는 실험이죠, 여러분. 이렇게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말은 힘이 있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말은 파괴의 힘이 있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아주 쉽게 이 세상의 행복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다. 데일 카네기가 그런 얘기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요? 외롭거나 용기를 잃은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존중하는 몇 마디의 말을 건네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게 외로운 사람, 용기를 잃은 사람에게 존중하는 몇 마디가 그들에게 힘을 준다는 겁니다.
오늘 누군가에게 무심코 건넨 그 친절한 말을 당신은 내일이면 잊어버릴지도 모른다. 그러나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은 일생 동안 그것을 소중하게 기억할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이 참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던지는 말이 아니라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사람들에게 삶을 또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말을 조심하며 살아갑시다. 피그말리온 효과와 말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해 봅시다. 피그말리온 효과가 무엇입니까? 교육 심리학에서 나오는 그런 것인데, 심리적인 행동의 하나로서 교사의 기대에 따라서 학습자의 성적이 향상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사 기대 효과, 로젠탈 효과, 실험자 효과라고도 말합니다. 이 로젠탈은 교사에게 한 학급을 맡기면서 이 반의 아이들은 이 학교에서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잘만 교육하면 큰 인물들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그 아이들을 주목했고요. 자주 칭찬과 격려를 해주었어요. 왜요? 이 아이들이 잠재력이 많고 아, 정말 똑똑한 아이들이라니까 그래 격려를 해준 거예요. 일 년 후에 그 아이들의 성적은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과 다를 것이 없는 평범한 아이, 아이들이었고 그냥 무작위로 선발한 아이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에게만 이 아이들이 영재라고 말을 해주어서 선생님이 그런 기대를 가지고 애들에게 지속적인 칭찬, 그런 격려를 하니까 진짜 아이들이 우수한 학생들이 되었다는 거죠. 이건 우리에게 참 중요한 얘기를 해줍니다. 어떤 사람에게 너는 바보야, 넌 할 수 없어, 넌 안 돼 라고 계속 말하면 그 사람은 정말 바보가 돼요. 그런데 넌 할 수 있어, 너는 가능해, 너는 대단한 사람이야. 그렇게 칭찬해주고 격려해주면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바로 이와 같이 말이 사람을 기대하는 기대감이 그 사람에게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은 부메랑처럼 돌아옵니다. 말을 하면 그 말은 이웃에게 영향을 미치고 결국 자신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잘못해서 인생에 큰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삼 절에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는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잠언 십이 장 십사 절에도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한국 옛날 속담에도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 그런 얘기 있죠. 말을 잘하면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또 자기에게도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이죠.
말은 성령의 능력과 말씀에 사로잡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고 축복과 칭찬의 말을 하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그런 걸 기뻐하시죠. 가능한 말을 많이 하지 않는 것이 지혜롭습니다. 왜? 말을 많이 하다 보면 실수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을 가능하면 많이 하지 않되 꼭 필요한 말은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에게 칭찬을 해주고 격려해주는 말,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말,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말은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은 생명을 다스립니다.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일 수도 있기도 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큰 좌절과 절망을 가진 사람에게 말은 그 사람을 절망에서 벗어나게 하고 그 사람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말 한마디가 어떤 악플이 사람들을 자살하게 하지도 않, 하기도 하지요. 정말 우리는 그런 어려움을 보면서 말이 이렇게 생명을 다스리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은 환경을 다스립니다. 포춘지가 오백 대 기업의, 미국의 오백 대 기업의 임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어요. 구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자신의 성공 요인으로 내면적인 자세를 첫째로 꼽았는데 그 내면적인 자세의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람들의 생각과 말인 것입니다. 대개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부정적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런 고백을 하고 살아갑니다. 말은 육체를 다스립니다. 의사가 실수로 던진 한마디에 불치병이란 오진의 말이 환자를 죽음으로 연결시킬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카드를 잘못 보고 다른 사람의 진료 카드를 잘못 보고 어, 당신은 암입니다. 당신 이제 오래 살지 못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사람은 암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말을 듣고 그날부터 몸이 점점 쇠약해지고 정말 몇 개월 되지 못해서 죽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암이 아니었어요. 오진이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부정적인 말이 사람을 낙담시키고 결국 신체적인 능력도 저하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을 듣고 자신의 신체적인 변화를 느낀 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여러분을 만나면서 어, 얼굴색이 안 좋아요. 아유, 어디 아프신 것 같아요. 그럼 기분이 어때요? 그 전까지만 해도 아무런 일 없던 사람이 어, 자꾸 왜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을 하지? 자기도 모르게 거울을 자꾸 쳐다보게 되고 어, 내가 얼굴색이 안 좋은가? 내가 어디가 아픈 거 아닌가? 어, 그러다 보면 시름시름 자기도 모르게 몸살이 나고 그런 걸 느끼게 되는 겁니다. 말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말은 영적 권세의 통로입니다. 말은 영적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는 말은 현실 속에서 그것을 이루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와 만물을 창조할 때 말씀으로 창조했죠. 그 말을 인간에게 준 것이죠. 그래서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저 여러분이 늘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은 조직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조직의 목표와 비전이 공유될 때 기업의 능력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시합 전에 파이팅을 외치죠. 같이 모여서 우리는 할 수 있어! 파이팅! 하고 그렇게 나갑니다. 또 많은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모여서 그 선수들을 응원하는 그 응원단의 응원을 들을 때 그들은 큰 힘을 얻는다고 그래요. 공유된 목표, 비전을 말로 표현하면 그만큼 조직의 변화는 가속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로 희망의 말씀을 입 밖으로 선포하라는 겁니다. 희망의 말을 하라. 말은 씨가 됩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씨 뿌리는 비유의 비밀을 이야기하고 있죠. 길가에 뿌려진 씨는 새가 먹어버렸습니다. 돌짝밭에 뿌려진 씨는 뿌리를 내리지 못하다가 시들어 죽었습니다. 가시덤불에 뿌려진 씨는 태양이 결국은 그 씨에게까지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가시덤불 때문에. 그래서 결국 시들게 되고요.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그 씨 뿌림의 비유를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죠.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좋은 밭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순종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 좋은 밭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면, 좋은 씨앗이 뿌려지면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좋은 마음의 밭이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부여잡고 긍정적인 희망의 말을 고백함으로 많은 열매를 맺기를 바랍니다. 말과 framing 효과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Framing 효과라는 것은 같은 정보라고 할지라도 말하는 사람이 어떻게 말하는가에 따라서 말을 듣는 사람들이 완전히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리처드 탈러, 캐스 선타인의 넛지라는 책에 보면 어떤 사람이 심각한 심장병에 걸려서 수술을 해야 할 경우에 같은 내용을 전달할지라도 의사가 어떻게 말을 하는가에 따라서 안심하고 수술을 받을 것인지, 사람들이 불안해서 수술을 거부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수술을 받은 사람 백 명 가운데 구십 명이 오 년 후에도 살아있습니다 라는 말은 이 수술을 받은 사람 백 명 가운데 열 명이 오 년 내로 죽었습니다라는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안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이 수술을 받은 사람 백 명 가운데 구십 명이 살아있습니다. 어, 많이 살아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백 명이 수술을 받았는데 열 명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죽은 것에 대한 초점을 맞춰주니까 오, 열 명이나 죽었어? 그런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을 할 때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희망의 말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좋은 씨는 좋은 열매를 맺죠. 입술의 한마디가 사람을 죽게 하기도 하고 살게도 한다는 걸 알고 우리는 날, 날마다 할 수 없다는 말 하지 맙시다. 할 수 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도 전도할 수 없다, 전도 대상이 없다, 그렇게 말하지 말고 전도할 수 있다, 전도 대상이 있다, 난 전도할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말은 삶의 환경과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할 수 없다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순간 주변의 모든 환경에 할 수 없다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이건 참 중요한 얘기예요. 사람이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 주변의 모든 것이 할 수 있다는 환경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할 수 없어 라고 고백하는 순간에 모든 할 수 있는 문이 다 닫혀버리는 거예요. 무서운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말을 하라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조영규 목사님이 일평생 이 사 차원의 영성을 말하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긍정적인 믿음을 가져라, 긍정적인 꿈을 가져라, 긍정적인 말을 해라. 늘 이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성경이 말하는 얘기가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긍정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할 수 있다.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마음에 품고 꿈꾸고 믿고 그리고 입술에 고백을 하면 실제로 그런 긍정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런 희망의 말을 선포하고 희망의 말을 자꾸 고백하는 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말하면 묻습니다. 아, 왜 할 수 있어? 그냥 무조건 할 수 있다는 건가? 그냥 무조건 긍정적인 고백인가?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조건적인 긍정적인 생각이 아닌 거죠. 서점에 가면 뭐 당신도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 뭐 그런 거 가르칩니다. 무조건 적극적이면 된다. 무조건 긍정적이면 된다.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그런 무조건적인 긍정, 무조건적인 적극적인 사고방식이 아니에요. 왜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사랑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게 바로 성경의 이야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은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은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사람에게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으로 선포하고 살라는 거예요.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은 사 차원의 영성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요즘도 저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을 받은 사람이다. 나는 성공자다 라고 말합니다. 또 아침에 일어나서도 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선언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큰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굳게 믿고 말입니다 라고 말씀했어요. 제가 조용기 목사님을 정말 삼십여 년 이상 옆에서 뵙고 또 배움을 받았죠. 조용기 목사님께서 정말 제 마음속에 늘 깨달음을 주는 건 뭐냐면 조용기 목사님은 늘 긍정적이신 거예요. 어떤 환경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려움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그러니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의 마인드, 긍정의 고백을 늘 가지고 계신 거예요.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어려움이 없으셨나요? 조용기 목사님이라고 갈등이 없었습니까? 아니에요. 인생에 정말로 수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문제도 있었죠. 그런데 그런 어려움과 문제가 다가올 때마다 긍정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긍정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나는 성공자다. 난 하나님께서 능력 주셔서 할 수 있다. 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 그런 고백이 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해보세요. 정말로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삶을 적극적이고 생산적이고 창조적인 말로 가득 채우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담대히 나가면 하나님께서 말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말로 풀어놓으라는 거예요. 입술에 믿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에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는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입술의 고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를 내가 마음으로 믿는 것만이 아니고 내가 그 예수를 나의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명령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 제목으로 기도 가운데 있을 때 응답의 확신이 마음에 다가오고 이미 받았다는 생각이 다가올 때 감사하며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에 두 가지 종류의 기도가 있죠. 청구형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나가서 구하는 것입니다. 또 반면에 우리는 명령형 기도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삶에 어떤 환경이나 어떤 어려움이나 문제가 있을 때 그 환경을 향하여 권세를 가지고 명령하는 것입니다. 태산아 물러갈지어다, 산아 움직일지어다, 병은 물러가라, 저주는 떠나가라. 삶에 다가온 수많은 태산과 같은 문제를 향해서 명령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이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창조적이고 성공적인 말을 하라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어려서부터 어떤 말을 하는가에 따라서 아이들의 운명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말하는 게 참 중요해요. 아이들에게 너는 바보야, 네가 뭘 할 수 있어? 이런 말을 듣고 자라면 아이들은 부정적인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나는 바보지. 내가 뭘 할 수 있겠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런데 아이들에게 너는 똑똑해. 너는 가능성이 있어. 너는 잘할 수 있어. 이런 고백을 하면 그 아이들은 꿈을 가지고 정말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말대로 되는 거예요. 네 번째로 항상 천국의 언어로 통역해서 말하라는 거죠. 우리는 사랑과 축복이 담긴 말을 해주라는 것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사랑과 축복이 담긴 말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환경을 복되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불평이나 저주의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천국의 언어인 축복과 사랑의 말을 하면 성령이 그 혀를 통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조건을 바라보지 말고 어려움이 있어도 축복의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사랑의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감사의 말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말할 때 그 삶의 천국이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러셨죠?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 천국은 오늘도 우리가 그 천국의 역사를 기대하고 사랑하고 품어주고 또 입술로 긍정적인 고백을 해줄 때 바로 그 천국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의 말, 이런 감사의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이미 주어진 것에 감사하고 찬양하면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 가운데 스펄전 목사님 이런 말 한 적 있죠. 촛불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바라보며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천국 영혼의 빛을 주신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작은 것부터 감사를 고백하고 살자는 거예요. 남편과 아내가, 부모와 자녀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이렇게 자꾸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덕분이에요, 감사해요 라고 그렇게 감사하고 살면요, 사람들 마음에 평안이 다가와요. 기쁨이 다가와요. 아, 나를 이렇게 인정해 주는구나. 저 사람이 이렇게 감사를 느끼는구나. 그래서 더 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감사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게 뭐야 도대체 뭐 그렇게 얘기하면 주던 것도 뺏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촛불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전등을 주시고, 전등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바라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감사하고 찬양하면 천국과 영원의 빛을 주신다는 이 이야기 늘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서 살려면요, 첫 번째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긍정의 하나님이죠. 말씀을 읽을 때 그 하나님의 긍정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요, 하나님이 어떤 순간에도 그를 믿는 사람들하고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린 연약해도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매일 성령과 기도로 대화하면서 성령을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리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이 다가오게 되고 긍정적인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긍정적인 고백을 하면서 살아갑시다. 삶의 열매는 긍정적으로 고백하는 사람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봐도 피아니스트 여러분 이희아 씨 알죠? 여러분, 이희아 씨는 네 손가락의 피아니스트입니다. 선천적인 장애로 한 손에 손가락이 두 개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손가락이 네 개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나마 붙어있는 손가락 때문에 그 손가락 유연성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녀의 목표는 놀랍게도 피아니스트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피아니스트가 되는 것은 정말 불가능하다, 그런 말을 한 적이 한 번도 없다 그래요. 그녀는 늘 꿈을 중얼중얼 되뇌이며 피아노 앞에 앉아서 고통을 견디며 자신의 한계를 극복했다는 겁니다. 부정적인 말을 입 밖에 내지 맙시다. 긍정의 말이 인생을 만드는 것입니다. 말에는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긍정적인 말, 긍정적인 고백을 하고 삶의 목표를 이루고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